중국이 유동성 공급을 통해 경기 부양에 나섰습니다. 삼 년 만에 최대 규모인 사천억 원 위안, 우리 돈으로 칠십삼조 원을 풀기로 한 것인데요. 이보경 기자가 전합니다.
중국 경제 성장률이 지난해 칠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며 이십오 년 만에 최저를 기록한 가운데 중국 중앙은행인 런민은행이 역환매조건부 채권 역레포 거래로 시장에 총 사천억 위안의 유동성을 넣기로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조치가 지급준비율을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인하하는 효과가 있다며 중국 정부가 지준율 인하 대신 유동성 공급으로 경기 부양에 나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불안한 주식시장과 위안화 가치 하락, 춘제를 앞두고 자금 수요 확대 등이 주된 이유입니다.
최근에 중국에 대한 경기둔화 우려가 불거지면서 중국지표에 대한 관심이 쏠려있는 상황에서 어, 춘절을 앞두고 중국 정부가 선제적으로 유동성 완화 정책을 폈다고.
앞서 런민은행은 지난 십구 일 중기 자금 수요에 대비하기 위해 중기 유동성 지원 창구, 단기 유동성 지원 창구 등을 통해 총 육천억 위안의 중기 유동성을 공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런민은행은 어제 단기 유동성 조작을 통해 천오백억 위안 규모의 유동성을 시장에 공급했습니다. 십팔 일과 십구 일에도 각각 오백오십억 위안, 천오백오십억 위안을 투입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중국의 사천억 위안 유동성 공급에도 불구하고 중국 증시는 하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중국 상하이 종합지수는 삼 점 이이 퍼센트 하락한 이천팔백팔십 포인트에 마감했습니다. 서울경제티비 이보경입니다.